야, 그나저나. 아이씨. 아, 그러게 진짜로 비행기가 추락해가지고 진짜. 아우 진짜. 야, 그래도 생존이랑 그나마 안 죽어서 다행인 거야. 아. 아무튼 우리 이제부터 무기를 좀 만들었는데 이미 만들었어. 네. 아까 뭐 지나갔는데? 야, 그나저나 내가 가장 최강인가? 아, 내가 어제 먹었던 거 기억나? 어. 아이. 그나저나 그것만 있었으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. 그러게 맞아. 이 주술회전 7. 아, 진짜 이것만 있었으면 진짜 재밌었던 건지. 심지어 이거 빼놓을 수도 있다. 이야, 이거 액자에 걸어두면 진짜 난리 나겠네, 난리 나겠어 아주 그냥. 그리고 약간 이게 편지 같은 게 있어. 아쿠타미 개개. 며칠 전 복수하고 있는 자신이 찍힌 동영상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 너무 또 악마적이라 식겁했습니다. 그런 저의 첫 단행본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이게 너무 재밌어. 이런 병맛스러운 표정. 그리고 여기에서 좀 징그러운 것까지.
이거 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혹시라도 목이 모르는 키는 173 정도. 앞으로 쭉쭉 자라날 것 같고 실은 몸무게가 80kg. <laughs> 아니 좀 많네. TV 중독, 미묘한 성대모사 레퍼토리가 많고 편식도 하지 않는다. 손가락도 먹었고 후드티를 좋아한다기보다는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결국 후드티를 고르는 거. 얍. 그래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내가 재밌어 했던 건데 남의 몽둥이를 뭐하는 짓이야. 내놔. 어? 어? 억 눌린다. 너 지금 대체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 거야? 그게 내 몸이니까. 이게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고 나중에 핵인두보다 내용이 재밌지를 공도 딸려나오지 않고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꽤 양이 되네. 그리고 보너스 페이지. 한자 시험을 봤을 땐 이리노 아라타 마켄유. 여기 쿠키사키 노바라가 아라타 마켄유, 여기는 웨이리노. 아싸! 우승은 유지. 아싸. 그리고 여기 그릴 수 있는 것까지. 되게 편하고 그리기 어렵고 힘듦. 아무튼 진짜 재밌는 거잖아, 그치? 아, 안 돼. 정세현 아저씨랑 김동현 아저씨가 내 제일 좋아하는 그 뭐야 베이비를 따라했어. 안돼. 그런데 좀 봐줄만 한데? 아무튼 이어서 그거만 했었으면 진짜 재밌었던 건데. 잠시만. 지금 놀토 진짜 잘생긴 사람 나오는데? 그래?
아무튼 진짜 재밌지 않나? 그런데 대사하는 사람이 좀 바뀐 것 같아. 야, 그냥 쏴버려. 손으로 싱! 오, 헤이! 아, 잠깐, 밖에 부끄럽어. 아, 잠시만, 보스가 다가온다고? 아.